꽃을 이렇게 들꽃을 많이 심어놨네.
들꽃이야 이거.
네, 그냥.
그냥 진짜 베트남, 그냥 베트남 사람.
오,
말아 말아 말아주는 여행, 옐로퀸과 떠나는 세계 여행.
Yellow cat. 모자? 아, 근데 모자가 노란색 모자는 없어. 티셔츠가 어딨어? 아, 그 하얀 티잖아. 노란 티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옐로퀸입니다. 경복궁 야간개장표를 구매를 했어요. 미리 예약으로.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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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문자가 떴더라고요. 오늘이 관람일이라고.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버스에 내려서 좀 걸어가야 돼요. 지하철 경복궁역에 내리면 바로이긴 한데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버스가 좀 더 편해서. 여기는 뭐야? 서울 동행상회 이런 것도 있어? 팔도 농수산물이 한자리에 서울 동행상회. 이 공원 생겼을 때 바로 오고 나서 뭐 아이스크림 먹고 안 왔네. 여기 차 없는 거리 한 바퀴 걷고. 이 저게 뭐였지? 홍문여고 자리인데, 아, 공예박물관. 여기가 공예박물관으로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한번 들어가 가봤네. 꽃을 이렇게 들꽃을 많이 심어놨네.
이거 들꽃이야 이거.
꽃 이런 거 나 안 키워. 난 나만 키워. 와, 꽃밭이 너무 넓다 엄청. 아, 꽃밭을 진짜 엄청 넓게 만들어놨네 여기를. 아니, 여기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좋겠다. 밥 먹고 나와가지고, 점심시간에 나와가지고 밥 먹고 커피 한 잔 딱 들고 걷기 딱 좋게 해놨네.
밥 먹고 한 바퀴 돌고 가고 좋지.
그래, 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이런 게 좀 많이 하기에는 땅값이 비싸지. <laughs> 자, 이제 입구에 다 와 가고 있습니다. 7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라서 해가 지고 있네요. 해태가 반겨주네요. 월대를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 왜 막아놨지?
쇼핑.
사전 예매자. 현장 구매 외국인 전용인데 우리나라 사람은 현장 구매를 못 한다는 거네. 야간 개장은 사전 예매를 안 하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한복 착용하면 티켓 없이 바로 입장. 티켓을 출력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해설이 있는데 우리말 무료 해설. 예전에 그 야간 개장 그 해설하고 같이 판매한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없나 보더라고. 낮에는 있는데 야간은 없더라고. 꼬맹이들 귀여워.
<laughs>
원래 여기에 물이 차 있어야 만약에 불이 나면은 여기에서 물을 퍼다가 그 불을 끄는 용도로 사용한다 그랬었잖아. 이 수로가. 이 수로에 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물이 없잖아.
하나만 혓바닥 내밀더라고.
해태만 혓바닥 내밀었다고 얘만?
이렇게 이쪽에서 봐봐. 저렇게 입을 다물었는데 얘만 이렇게 혓바닥 내민 거야. 한 마리만.
저희 왕이 앉아 있었나?
저기 뭐야, 뭐야, 뭐야. 십장생이야?
응. 오늘 뭐 했나 보다, 행사. 여기도 십장생이 있을걸? 이게 십장생이라 그랬어.
하야.
국악 행사의 날을 왕을 모시고 했나? 끝났네. 이렇게 처마 밑에 보면 망이 싹 쳐져 있어요. 아주 가느다란 망이 싹 다 쳐져 있거든요. 저 위에 처마 밑에까지 다. 새가 들어가서 집 짓고 새똥 싸고 이러면 관리가 안 돼서 처마 밑에다 망을 쳐놓은 거예요. 새가 못 들어가게. 아, 이거네. 국립국악원 특별공연. 국악의 날 기념. <coughs> 아, 이거 아니고 이거였네. 회례연.
세종.
세종조 회례연. 이게 어제하고 오늘하고 했었네. 낮에 왔어야 되네, 일찍. 이거 다 봤겠네. 날은 참 잘 잡았는데.
4시.
그래서 지금 딱 끝난 거네. 야간 개장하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몸 상태가 안 좋은 관계로.
정도잖아. 1월, 이걸 뭐라 그러지? 1월?
이거 1월 오봉도가 엄청 선명하게 그려져 있었잖아. 저 북악산인가? 북악산도 있고 옆에 인왕산도 있고. 응. 경회루. 소리나. 다 아궁이들인가? 옆 밑에? 교태전 왕비들이 있던, 왕비가 있던 교태전. 복원 30주년 기념 경복궁 교태전 특별 개방. 아미산 굴뚝. 왕비 침전 뒤쪽에 인공의 계단식 정원을 만들고 굴뚝 4개를 나란히 세웠다. 어디 학, 사슴, 불로초, 소나무, 대나무, 둘, 십장생. 그래, 근데 여기도 열어놨었어.
다 열어놔.
이거 예약하면 여기 들어갈 수 있었어. 이것도 4시에 끝나네. 경회루 어차피 4시가 마지막이야. 모든 게 해설은. 어?
조금이 없어.
경회루. 풍악을 울리거라 이거야. 앉아서 풍악을 울리거라, 시를 읽거라 이거야.
여기가 이렇게 얇다.
이제 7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지지 않고 아주 환해요. 야간 개장인데 엄청 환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야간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 엄청 많네. 저희는 향원정으로 가는 중입니다. 향원정 가는 길을 막아놨네.
향원정은 못 가요?
아, 낮에는 되고요?
다 개방입니다. 다 막아놨대. 이거는.
야간개장은 다 막아놨네. 예전하고 다르게. 예전에 야간개장 왔을 때는 다 열어놨었는데 야간개장 의미가 없네. 그러면 이제 경회루가 끝이네.
향원정.
그러면 볼만한 건 경회루 하나네. 뭐 일들이 많았는지 야간개장 때 아주 모든 구석구석 사이사이를 다 막아놨네. 향원정도 갈 수가 없고. 그 야간개장은 왜 해? 야간개장에 올 의미가 없네. 실망했어요. 조명이 싹 비치면 예쁘지 여기가. 더 늦게 왔었어야 되나? 근데 이게 한 바퀴 돌면은 어두워지는 건데 이게 한 바퀴 돌 수가 없게끔 다 막아놔서 여기도 막아놓고 저쪽에 앉는 의자도 많은데 다 막아놓고. 근데 왜 검은색 줄로 저렇게 막아놨지? 어두운 침침한 곳을 다 막은 건가? 다시 입구로 왔습니다. 한 바퀴 다 돌았는데 낮에 와서 보는 만큼의 구석구석은 볼 수 없었고 야간개장은 그냥 이따가 좀 더 어두워지면은 조명이 비춰져서 아까 경회루가 좀 예쁘긴 한데 그거 보자고 앉아있을 건 아니라서 오늘은 그냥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이 없었어요. 비싼 건 용서해도 맛없는 건 용서 못하는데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2차를 하러 왔습니다. 오, 다쿠치. 깔끔하죠? 일단 메뉴는 오뎅밥 기본을 시켰고. 이게 누구신가요?
엄마 아들이야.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세요, 아드님.
미남돼서 왔어?
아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
어머, 우리 아드님이 오셨네요. 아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졌어.
안 좋아진 거 아니고, 어, 그렇구나.
아유, 옐로킹도
잘 찍지 머리 예쁘게 잘랐네?
머리?
또 자른 거야?
왔네. 아이, 왜 이래.
저번에 봤을 때.
우리, 아니, 저번에, 아니야, 저번에 봤을 때도 이 머리였어.
어? 그래?
저녁은?
옐로킹도 오셨나요? 생맥 시켰어, 자기도?
어.
너도 시켰어? 참 잘했어요. 박수. 물개 박수.
너 이제 성규 와가지고 찍을 게 더 많아졌네.
<laughs> 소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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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맥.
올라오면 확 마시면 돼.
닭똥집이 나왔습니다. 닭똥집, 아니 똥집이 아니 뭐지?
눈이
닭근이 튀김. 맛이 어떠신가요?
먹고 맛있어.
저거 닭꼬치 먹어봐. 진짜 맛있어. 닭꼬치 최애 메뉴. 네 얼굴 안 보이거든. 네, 찍어줄게.
나가자.
자, 한잔 하시어요.
나가자. 짠.
짠. 하나만 더.
팽이 버섯말이. 콩이 아니고 팽이버섯입니다. 팽이.
사장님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어? 없어. 술 받아? 어, 이거 어저께는 먹지도 않더만?
드릴까요? 그래, 생맥주 하나.
아니, 베트남 가가지고 술만 들어왔나
술만 늘었어.
아니, 맥주가 없어졌어.
봐. 그냥 맥주가 술술 들어가?
술이니까. 술이 들어가지.
아, 소주 먹겠습니다.
아, 이 맛이야? 야, 먹을 때 말하라.
먹을게.
<laughs> 진짜 말아야 이거 찍잖아, 새끼야.
먹을게. 응.
잘 보면 잘 내라.
응.
써줄 때 내가 먹는 바람에 조금 저기 했네.
가식적인 거 말고
백장거 말고.
너무 무리하게.
사실적으로 말해봐. 무슨 맛이야?
술 안 먹는 나라는 없어.
근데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맛이야?
술 먹고 맨날
떡갈비 같은데
하는 게.
집에 가면 틈만 나면
엄마 함박스테이크 맛이 나던데?
떡갈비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 그리고
엄마는 약간 함박스테이크 맛이 나더라.
그 고기가
어.
그래.
뭉쳐있지 않고 다 퍼져.
맞아.
그래서
맨날 맨날 마시고 막 1일
입에서 약간 녹는 느낌이지.
맞아.
1택해 이렇게.
맞아. 잘했어. 안 물어봤어. 본인이 물어봤지. 그래서 B1에 갔었냐?
<laughs>
<laughs> 길음역 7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있었어. B1.
비행기 출국장에 기다려야 되는데 입국장에서 기다린 거야. 아빠.
네가 오늘 땡기는구만.
<laughs> 그냥 아빠가 최고라니까? 내가 그때 비원 엄마가 잘못했어. <laughs>
그때 버렸어야 돼.
아니야.
잘했어.
<laughs>
그럼 안주가 있네.
Two shot. 야, two shot. Three shot.
이발 이게
머리 자르기 전.
보여. 전도 이상해.
전. 야, 진짜 베트남.
뭐?
야, 베트남 사람.
맞아, 자기네들 머리 스타일 다 잘랐네.
야, 진짜 베트남 사람이라니까. 이게 거기서 이게 말이 되냐고. 딱 자르자마자 이런 머리였어.
그래, 호석이 머리.
그래, 딱 이 머리.
호석이 머리, 호석이.
진짜 딱 자르고 나서 딱 이 머리였어. 이게 말이 되냐고.
야, 그래도 핸드폰 최강은 니네 형이야.
3, 4년 써.
<laughs> 클럽으로 엄마가 3번을 갔어. 핸드폰뿐만이야, 형님. 잠바에다 핸드폰에다 보관함에다 싹 다 집어넣고 그냥 맨몸으로 오셨어요, 집에. 야, 다행인 게 뭔 줄 알아? 클럽 팔찌는 끼고 왔어.
딱 거기 갖다 진 거네.
다행인 건. 그러지. 보관함이 클럽 팔찌야. 다 벗고 왔는데 클럽 팔찌는 끼고 왔다? 그래서 찾았어. 아유. 그래도 결론은 걔도 또 잊어버렸어.
근데 우리는 엄마 아빠를 부르자고 불러서 살려줘. 또 찾아.
야, 엄마 아빠를 불렀어?
엄마 불렀어. <laughs> 그래.
<laughs>
야, 엄마 불렀어.
수유리 길바닥에 엎어져가지고 엄마 저 좀 데려가 주세요 이러진 않나? 주워왔잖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주워왔어.
좌회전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 딱 쳐다봤는데 아빠가 창문을 내리고 보고 있는 거야. 눈이 마주쳤는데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이 나. 생생해. 그리고 그 다음부터 기억이 안 나.
에휴, 우리 못 봤지.
엄마 노래잖아 이거.
네,
고맙습니다. 좋아요.
입 열어봐. 옥수수 털어봐. 아 진짜 저 아저씨 진짜. 저 아저씨를 그냥 그때 버렸어야 되는데 그냥.
누나한테 얘기했잖아.
아저씨 뭐 하세요? <laughs> 아우, 진짜 이게 이쑤시개냐고요.
답답하니까 그러지.
그러지 마시라고요 좀. 누가 그렇게 많이 쳐드신 거예요?
저는 하나밖에 안 마셨어요.
너라고 어떻게 얘기를 하겠니 새끼야.
저 하나밖에 안 진짜 하나밖에 안, 진짜 결백해요 저 진짜. 사장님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저 술을 못 마셔요.
집에 안 가고 싶니?
아니 근데 진짜 하나밖에 안, 진짜로. 나 맥주 내 앞에 맥주 잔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사장님을 불러볼까요? 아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럴까요? 아니 나 한 병밖에 안 마셨다니까.
아이씨 네가 돈 내라 새끼야 씨.
내가 낼게. 하나 더 시키자. <laughs> 내가 낼게. 하나 더 시키자. 하나 더 시키자.
사장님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여기 자전거 여기.
아, 뭔 소리야.
야 근데 저거 내 쓰레빠를 신었어? 쟤? 내 물고기 노란 쓰레빠를 신고 나왔어? 안녕하세요, 옐로퀸입니다. 오늘은 경복궁 생과방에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1시 50분 예약이라서 점심을 먹고 가려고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의 최애 갈치집. 여기 갈치골목이 엄청 많은데요. 제가 자주 오는 곳은 여기 호남 갈치입니다. 갈치가 엄청 맛있게 조리돼 있어요. 이제 다 먹고 갑니다. 저 한복 입으신 분들 어쩌냐? 비 오는데. 경복궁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입장을 해서 생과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카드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아, 교통카드인데?
아, 여기는 교통카드 결제는 다른 문에서는 되고 요 문만 안 돼요.
네. 정문에 교통카드가 안 되고 티켓팅을 하고 입장권을 끊고 들어와야지 QR을 찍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찾아보고 오니까. 생과방은 여기 문으로 입장해서 우측에 맨 끝에 문으로 나가면 있다 그럽니다. 야, 여긴가 봐. 여기 중간에 문 있지, 저기. 맨 끝에 우측 문으로 나가라 했는데 여기 보면 나오겠지. 뭐 이정표에 있을 거 아니야. 이정표에 생과방으로 있을걸? 없는데? 어차피 끝에 문이라 했으니까 끝쪽으로 가면 있겠지. 야, 예약하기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
아니, 나 그래서 공연인 줄 알았어.
아니야, 공연. 진짜 광클릭해야 되는 거야. <laughs> 열리자마자 끝나는 거야. 몇 날 하지도 않아. 생과방이 어디에 있어요? 더 가서 우회전이야? 야, 이정표도 없는데 어떻게 찾아가냐? 뭐야, 여기 있다, 생과방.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생과방. 이 폭우를 뚫고 찾아왔습니다, 생과방. 찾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아, 신분증 있어야 돼요?
네네.
신발을 벗고, 아, 우산꽂이에 넣고. 아, 창문도 예쁘다. <laughs> 저희 예약 자리. 예약 자리. 뚜껑도 고급진데? 오. 오. 얘가 주악 세트가 있고 곶감 오림 세트가 있는데, 아, 이게 곶감 오림 세트고 이게 주악 세트다. 다르게.
귤단은 인삼, 귤피, 대추가 들어간 약차이고요. 감국단은 국화랑 구기자가 들어간 약차입니다.
네.
그리고 주악 세트와 곶감 우림 세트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방에 들어왔는데 엄청 많은 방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다 이게 예약이 다 벌써 몇 달 전에 끝난 거라서 다들 자리에 다 앉아들 계시네요. 정통 복장을 입고 안내해 주시고 계십니다. 주악 세트. 요게 곶감 오림 세트. 너무 예뻐요.
이게 이름이 안 보여.
사과 정과와 매작과 접박산 다식 오미자 과편 요렇게 아주 정갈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차는 감국다라는 차인데요. 요렇게 오, 국화와 구기자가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곶감 오림 세트이고요. 차는 삼귤다, 인삼과 귤피와 대추가 들어있는 차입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이 완전 진해요. <clears throat> 곶감 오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예뻐요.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한국스럽고. 옛날에 이거 다식 엄청 만들었었는데. 다식판 알지? 다식판. 다식도 얼굴이 가려지네. 다식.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다식. 아, 이 밑에 뭔지 다 있어. 오미자 과편. 이거 맛있게 생겼다. 오미자 과편. 완전 젤리처럼 생겼어. 먹어볼게요. 오미자 맛이야. <laughs> 차가 맛있네. 저 원래 이런 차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맛있어요. 향도 좋고 약간 한약 맛이 많이 안 나요. 다른 데서 이런 거 먹으면 한약 맛이 겁나게 많이 나는데 민트 맛이 약간 나는데? 타래과가 어디서 나왔더라? 타래과. 이거는 매작과인데 매작과.
매실이야? 왜 매작과야?
색깔이 이거는 주악이라는 건데 완전 동그래가지고 도너츠인가?
왜 매작과야? 줘 그냥.
찹쌀도넛 같은 건데 완전 좀 완전 쫀득쫀득하긴 한데 딱딱 다 써있어요. 글씨가. 조금 남아서 사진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쁘다.
네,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이라 일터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말이면 애들이 바글바글 할 텐데 평일이라서. 그리고 오늘 비가 아까 많이.